우리 신랑이가 뭐 갖고 싶냐고 해가지고 바로 구찌 갖고 싶다고 했습니다. 오늘은 구찌 탬버린 리뷰 해볼 거예요. 짜잔! 리본을 풀어볼게요. 하나씩 하나씩. 소중하니까 <laughs> 리본도 보관하고 있습니다. 오, 옆으로 열리네요. 처음 받아보는 구찌입니다. 앞으로도 잘 부탁해. 종이에 예쁘게 담겨져 있었어요. 저는 언박싱 리뷰할 생각은 없었는데 신랑이 하라고 해가지고. 오! 예쁜 청가방에 들어가 있었어요. 여기 백화점에 있는 구찌 직원분이 잘 보관하려면은 탬버린 안에 그 원래 있던 종이, 종이 같은 거 넣으면 된다고 해가지고 지금 넣어놨어요. 짜자잔! 가죽이 냄새. 약간 메탈 줄도 그렇고 로고 금장도 그렇고 뭔가 쓴 듯 안 쓴 듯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사용하다 보면 더 반짝반짝한다고 하더라고요. 예쁘죠? 요리 보고 조리 봐도. 오빠 잘 쓸게. 다음에도 잘 부탁해. <laughs>